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삼십일 소년공화국의 공식 팬카페에 돌연 개설된 의문의 익명 게시판 김민수가 알고 싶다. 이 게시판에 대해 소개된 내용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십오 년 사월 십오일 소년공화국의 섹시하고 시크한 김민수의 생일을 맞이하여 김민수에 대한 궁금한 점을 마음껏 질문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익명으로 개설된 게시판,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김민수에 대한 질문을 어떻게 대답해 줄 것인지에 대한 설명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질문만 있고 그에 따른 대답은 주지 않은 채 덩그러니 남아있는 이 익명 게시판. 그래서 김민수가 알고 싶다 제작진이 직접 해답을 찾아 나섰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김민수의 바디 사이즈와 평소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 궁금한 사 번 씨의 질문입니다. 상의 M, 가끔 L도 있습니다. 다음 바지. 바지는 이십팔, 개미허리죠. 그리고 신발 사이즈 이백오십, 완벽한 몸매를 자랑합니다. 다음 좋아하는 옷 스타일, 자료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죠.
레디 액션.
이렇게 평상시에는 편안한 옷차림으로 다닙니다. 특히 흰색, 흰색으로 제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고요. 특별한 날에 이렇게 코트를 입고 다닙니다. 이런 중절모와 코트, 단색의 와이셔츠를 입고 거리를 활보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저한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신발입니다. 이 군화, 이름 <laughs> 팀버랜드. 제가 이 신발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맨날 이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오해 마세요. 신발이 없어서 이 신발만 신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 좋아서 신고 다닙니다. 그리고 포인트, 이 건빵 바지, 저의 스웩을 더 한껏 높여주십니다. 감사합니다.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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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다음 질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성준이 형이 장난으로 많이 괴롭히잖아요. 그때마다 드는 생각이 뭐예요? 비슷한 질문들로 성준이 형이 괴롭히는 거예요? 민수가 성준이 형을 괴롭히는 거예요? 김민수가 알고 싶다. 제작진은 김민수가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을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백 퍼센트 괴롭힘을 당하는 자료화면 함께 보시죠. 지난 일본 공연에 갔을 때 숙소에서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박성준은 증거 영상을 남기는 대범함을 보였습니다. 같은 시각 이를 예상한 김민수도 증거 영상을 남겼습니다. 다시 봐도 아프겠네요. 또 한 가지 질문이 김민수가 알고 싶다 제작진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선우 오빠랑 진짜로 어색한가요? 전화 연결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사실 그거는 약간 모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그 소문을 처음 시작해낸 게 성준이거든요. 저희가 월페이퍼를 하고 있는데 월페이퍼를 하는 도중에 뭐 민수랑 어색해서 뭐 우수 뭐 팀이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 사실 성준이랑 더 어색하거든요. 근데 약간 그게 왜 자기는 안 어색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저는 김민수 씨랑 어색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김민수 씨 주량이 궁금합니다. 아, 김민수 씨의 주량 말씀이신가요? 자료화면이 잘못 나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밍뚜야, 술 뭐 좋아해? 여러분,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아이돌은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오빠는 가수가 언제부터 꿈인 거예요? 오디션은 몇 살 때 붙으셨는지 라는 질문인데요. 가수는 열세 살부터 꿈이었고 오디션은 고이 때 봤다고 합니다. 응? 아, 네. 속보입니다. 김민수가 알고 싶다 제작진 앞으로 영상이 하나 도착했는데요. 바로 오디션 영상입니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김민수가 알고 싶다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민수 너가 리더가 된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것은? 자료화면 보시죠.
성준아,
예.
의자 갖고 와봐.
예.
뭐?
아, 죄송합니다. 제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살려야지.
네네네네.
리더, 리더가 다치면 어떡하려고.
네네네.
우리 팀이 무너지는 거야.
네.
알겠어?
네.
어깨 주물러봐. 뭐했어 너?
네? 아, 운동.
아, 뭐 어깨 주물러봐.
네.
아, 원준아 일로 와봐. 살살 해야지! 일로 와봐. 어, 내 팔 주물러. 아, 살살해, 살살. 아,
제가 팔 되게 시원해지는 방법 알아요.
아, 살살 하라고.
저 척추 배우는
야! 살살하라고! 진심으로. 아, 주물러. 형이 몸이 아프면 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아니, 허벅지 말고 이거 너무 아프라고 이런 거.
이게 이게 다예요?
어? 야, 박성준.
이게 다예요? 예?
일로 와봐.
예.
너 발 주물러.
예.
내가 그래, 내가 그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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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프잖아!
네, 다음 루머입니다. 진심 야장 즐겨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아니요, 딱히 즐기진 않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많은 아가들이 궁금해할 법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팬들 이름 기억 못하는 거 유명하던데. 김민수 씨, 김민수 씨, 김민수 씨, 변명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패스하겠다고 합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밍뚜 오빠와 민수 오빠의 차이점. 밍뚜, 민수. 아, 이건 민수와 민뚜의 차이점을 물어보고 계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김민수보다 김민수를 더 잘 아는 김민수의 최측근을 만나보았습니다.
민수 형이 약간 이중 이중인격 같아.
아, 맞아.
이중인격. 그래가지고 안에 여기에는 민뚜가 있고 여기 민수가 있는 거야.
예,
그래서 어느 순간 갑자기 민뚜 왔어 이러고 <laughs> 어느 순간은 갑자기 무대에 또 올라가면 섹시해지고.
예, 예,
근데 그게 민수 형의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인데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기도 하지.
예. 아, 그래서 저번 주에 본인이 민수 인중 한 대 때렸다는 거 유명하잖아요.
민뚜 때린 거야.
예, 민뚜와 민수는 호불호가 갈린다.
음.
그렇지만 우리는 그냥 민수가 좋다.
그러니까 짜증난다, 덜 짜증난다.
예.
그러니까 민뚜는 때릴만하다.
어, 어, 민뚜 때려 마땅하다.
민수는 참을만하다.
어, 민뚜는 때려 마땅하다. 민수 그냥 때리고 싶다.
참을만하다.
어, 참을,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네.
네.
네, 멤버인지 왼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김민수가 알고 싶다. 재미있으시죠? 아, 이번 질문은 이건 김민수도 대답해보고 싶어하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진짜 내 이상형에 딱 맞는 꼭 만나고 싶었던 사람이 오빠 팬이에요. 그러면 만날 의향이 있습니까? 막 팬싸 갔을 때 피에스에 전화번호 적어주고 막 <laughs> 대로망이에요.
울면서 질문하신 소년님, 일단 진정하시고 자료화면 보시죠. 뭐야, 얘 왜 이렇게 이뻐? 안녕하세요.
어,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수은이, 수은이, 응, 아니요, 이수은이.
수은이? 수은이? 아, 성이 수예요? 아, 이수은이.
네,
이수은이 이름만큼 얼굴도 이쁘네.
네. 오빠, 오빠는 무슨 은 제일 좋아해요?
우리 수은이?
오, 이 오빠 봐. 장난 아니야. 오빠 손 잡아주세요.
수아 너무 고마워. 이렇게 찾아와줘서.
넘어가실게요.
아, 이 누나 왜 이래 진짜.
넘어가실게요.
조용.
어, 좋다.
소나, 내일도 와줄 거지?
어, 오빠 머리 쓰다듬어 주세요.
어, 우리 소은이 참 이쁘다.
어, 오빠 눈빛 봐. 나 오늘 잠 못 자 죽었다.
오늘 꿈에서 볼게.
알았죠요.
소은아 잘 가.
어, 안녕. 어, 보너스 줬어. 이 오빠 선수인가 봐.
자료 화면만 봤는데 제가 더 설렙니다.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아가들도 설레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mission success. 마지막 질문입니다. 샤워한 후에 거울을 보며 드는 생각. 뭐 이것도 자료화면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 자료화면 보시죠. 이야, 아, 눈빛 봐라 눈빛. 어, 이게 턱선. 역시 넌 잘생겼어. 네, 남자가 봐도 참 반하겠습니다. 그럼 김민수가 준비한 김민수가 알고 싶다 소년티비 뉴스 시청률이 대박나길 기원하면서 이만 저 김민수가 알고 싶다 김민수는 물러나겠습니다. Happy birthday 민수 다라다다 Happy birthday 민수 다라다다 Happy birthday 민수 Happy birthday 민수. 안녕.